어서오세요 여러분. 여기는 마이리틀배터리맨 게임입니다. 저는 마리배의 진행자이자 여러분들의 배터리 사용을 코치할 배터리맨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여러분이 단 하나의 배터리로 이십사 시간을 보내는 특별한 미션을 함께 할 것입니다. 이번 게임의 목표는 바로 배터리 마라톤 미션입니다. 각국의 플레이어들이 스마트 기기, 전기차 등 다양한 배터리 제품을 하나의 배터리로 이십사 시간 동안 나눠서 사용하게 됩니다. 사용 방법에 따라 배터리 소모가 달라지고 잔량이 줄어들죠. 여러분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버티며 배터리를 소모해야 합니다. 각 플레이어들이 이어지는 릴레이 속에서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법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 하나하나가 배터리의 수명을 좌우하게 됩니다. 이 게임에서 잘못된 배터리 습관은 가차없이 지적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효율적인 사용법도 같이 알려드릴 거니까요. 우리 모두 스마트한 배터리 사용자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기대되시죠? 자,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First player N G Kim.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배터리더스 삼 기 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목이 잠긴 이유는 지금 시간이 바로 일곱 시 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확히 일곱 시에 촬영을 한 건데 한국은 조금 흐리지만 해가 떴답니다.
저는 샤워를 하고 지금 기초 화장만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나가기 위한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평소에도 이렇게 휴대폰을 계속해서 켜놓는다면 여러분들의 배터리가 순식간에 소모됩니다.
오늘 열두 시 수업인데 진짜 지금 너무 졸려서 커피를 한 잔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급가속 급정거를 하네요. 상당히 곤란한데요.
오늘 뭐 무슨 컨셉인 줄 알아?
바이크를 타고 더우니까 이거 마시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미션이 있어. 응? 미션이 있어. 네, 집에서 좀 쉬었다가 학교를 가보겠습니다.
Second player Nyan Kim.
안녕하세요 여러분. 햇살이 따사로운 오후 한 시 중국에 있는 김나연입니다. 저는 오늘 전기이륜차인 띠엔동을 타고 드라이브를 한번 나가볼까 해요.
여러분, 안전을 위한 교통신호 준수와 헬멧 착용은 필수인 거 아시죠?
날씨가 좋아서 쌩쌩 달리니까 정말 최고였어요. 저희 학교 안에서도 학생들은 대부분 띠엔동을 타고 다녀요. 이곳이 저희 학교의 띠엔동 충전소랍니다. 띠엔동이 정말 많죠? 그래서 충전할 자리가 부족한 경우가 빈번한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사내 독립기업 크루에서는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하는 대신 완충된 배터리로 간편하게 교환해 사용할 수 있도록 한대요. 이러면 자리 싸움을 할 필요가 없을 테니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오늘따라 배터리가 빨리 닳네요. 왜 이러지? 아무튼 저는 수업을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빨간불이 됐네요.
아이고, 급하게 브레이크를 잡으면 배터리 소모가 늘어나고 수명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에너지 효율은 부드러운 주행에서 비롯된다는 점 기억하세요. 전기 자전거처럼 재생 에너지를 활용한 제동 시스템이 있을 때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도 지키고 배터리도 지키는 스마트한 주행, 배터리도 휴식을 원합니다. 조심 또 조심.
Third player Hyun So Kim.
안녕하세요. 홍콩에 나와 있는 김현서입니다. 한국은 다섯 시로 해가 질 시간이지만 홍콩은 오후 네 시로 아직 해가 쨍쨍한 모습인데요. 앞주자에서 배터리를 많이 소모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과제가 쌓여있기 때문에 한번 이 무선 이어폰을 끼고 과제를 해봐야 하지만 그 전에 커피를 좀 사오겠습니다. 자, 이제 커피를 사왔고 한번 무선 이어폰을 끼고 과제를 해보겠습니다. 뭐야, 이십 퍼센트? 말도 안 돼. 우선 어떻게든 버텨봐야겠어요. 와, 벌써 꺼졌어. 이건 배터리맨 불러야겠는데요? 도와줘요, 배터리맨!
어휴, 배터리를 이렇게 쓰면 어떡해요. 그렇게 배터리를 쓰니까 빨리 닳죠. 우선은 이걸로 충전해봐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렇게 해요. 우선 배터리를 완충보다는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하세요. 그렇게 하면은 과충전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망가진 충전기는 사용하지 않고 작동 온도 범위 내에서 사용을 합시다.
와, 진짜 배터리를 이렇게 사용하니까 지금 한국 시간 여덟 시가 다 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배터리가 많이 남았어요. 역시 배터리맨. 그럼 한번 유럽으로 같이 넘어가 보실까요?
Fourth player Dai Kim.
안녕하세요. 스페인 마드리드에 나와 있는 김다혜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깜깜한 밤 여덟 시이지만 여기는 해가 한창인 오후 열두 시인데요. 어렵게 충전해온 배터리를 다 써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효율적이게 활용해볼 생각입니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서 저는 빨리 스마트워치를 활용해서 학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시간 정도 걸려서 학교 도착을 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노트북을 계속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총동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선 배터리 설정에 들어가서 배터리 절약 모드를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엘지 컨트롤 센터에 접속해서 시스템 설정, 저소음 모드까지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간의 잔소리가 먹히는군요. 드디어 배터리를 잘 사용하는 사람이 나오다니.
긴 시간 수업을 듣느라 제 신체 에너지는 다 닳았지만 그래도 배터리 절약 모드와 저소음 모드로 배터리를 최대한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Last player Yun Son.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송윤희입니다. 벌써 이십사 시간 중 열아홉 시간이 지났는데요. 저는 오늘 샌프란시스코에 놀러왔습니다. 일단 차로 이동 후 샌프란 내에서는 웨이모를 이용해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오전이지만 오후 한 시인 지금 저는 카페에 와서 커피랑 샌드위치를 주문했어요. 이제 저는 바다 구경을 하러 이동해 볼 건데요. 이렇게 앱으로 부르면 알아서 오는 신기한 서비스입니다.
대부분 자율주행 전기차는 최적의 동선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사람과 달리 필요 없는 노선을 줄여서 더 에너지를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든다는 사실, 아주 good!
보시다시피 이 자율주행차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해 탄소 배출량도 낮추고 심지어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 운전자에 비해 정말 가속과 감속이 일정하게 느껴졌고 코너링도 너무 스무스했습니다. 정말 비효율을 극도로 줄인 것 같은 경험이었어요. 덕분에 환경도 지키며 빠르게 제가 원하는 곳에 도착해서 바다도 둘러보고 아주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헉, 벌써 게임 시간이 종료되었네요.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안녕!
초반은 불안불안했지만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을 통해 우리 배터리더스들이 잔량 삼십 퍼센트를 남기고 미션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셨나요? 일상에서 배터리 사용법을 조금만 바꿔도 아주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했던 이번 미션은 아시아, 유럽, 그리고 북미를 넘어 이십사 시간을 지나 한국에 돌아오니 한국은 다시 해가 뜨고 있습니다. 우리 배터리더스들의 해가 지지 않았던 것처럼 엘지 에너지솔루션 또한 전 세계의 공장들 덕분에 해가 지지 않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에너지 혁신을 이끌어가는 엘지 에너지솔루션과 함께 여러분도 더 스마트한 배터리 사용법을 실천해보세요. 배터리와 함께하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